숙제 해주는 로봇. 준기의 아빠는 로봇을 만드는 로봇공학자예요. 아빠는 엄마를 위해 청소 로봇을 만들었어요. 청소 로봇은 지저분한 곳을 찾아다니면서 쓸고 닦고 먼지를 빨아들여요. 청소 로봇은 팔이 3개나 되고 다리 대신 바퀴가 달렸어요. 팔 하나는 먼지를 빨아들이고 팔 하나는 물건을 정리하고 다른 팔 하나는 걸레를 들고 광을 내요. 준기의 엄마는 아빠가 만들어준 청소 로봇 덕분에 집안일이 훨씬 줄었어요. 그래서 남는 시간에 아빠와 준기를 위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요. 아빠는 엄마가 요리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요리 보조 로봇을 만들었어요. 요리 보조 로봇은 엄마 대신 양파를 깎거나 마늘을 다지고 물을 끓이고 설거지를 해요. 엄마는 요리 보조 로봇 덕분에 요리가 훨씬 즐겁다고 말해요. 아빠는 준기에게도 로봇을 만들어준다고 했어요. 준기는 자기에게도 로봇이 생긴다는 말에 너무 기뻤어요. 준기야, 너는 어떤 로봇이 갖고 싶니? 나랑 같이 축구할 수 있는 로봇. 그럼 축구 로봇을 만들어줄까? 그리고 나랑 같이 블록놀이도 할 수 있는 로봇. 그럼 블록 조립하는 로봇을 만들어줄까? 그리고 나 잘 때 토닥토닥 재워주는 로봇. 그럼 준기는 재워주는 로봇을 만들어줄까? 그리고 내 숙제 대신해주는 로봇. 준기야, 아빠는 축구도 하고 블록놀이도 하고 잠도 재워주고 숙제도 해주는 로봇은 만들 수가 없어. 그건 너무 어려워. 한 가지만 골라야 해? 응, 한 가지만. 준기는 어떤 로봇이 필요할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축구는 로봇이 없어도 친구들이랑 할 수 있어요. 블록놀이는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토닥토닥 재워주는 건 엄마에게 부탁하면 돼요. 하지만 숙제는 친구에게 부탁할 수도 없고 엄마 아빠도 대신해주지 않아요. 숙제를 해주는 로봇이 있다면 준기는 로봇이 숙제를 하는 동안 축구를 하거나 블록놀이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아빠, 숙제해주는 로봇을 만들어줘. 준기야, 숙제는 스스로 하는 것이지 누가 대신해주는 게 아니야. 그냥 축구하는 로봇이나 블록놀이하는 로봇을 받으면 어떠니? 아, 싫어, 싫어. 나는 숙제해주는 로봇이 갖고 싶어. 아빠, 말 잘 들을게. 숙제해주는 로봇 만들어줘.
아빠는 준기의 소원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준기가 너무나 간절히 원해서 들어주기로 했어요. 그로부터 한 달 뒤에 준기는 키가 준기만한 사람 모양의 로봇을 받았어요. 로봇은 팔이 2개, 다리가 2개 달렸지만 몸통이 하얀 플라스틱이었어요. 얼굴은 오토바이 헬멧처럼 생겼어요. 가슴에는 단추가 여러 개 달려있고 스위치도 있었어요. 아빠가 스위치를 올리자 로봇의 얼굴이 좌우로 조금씩 움직였어요.
디비딥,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키모 3호, 숙제해주는 로봇입니다.
준기는 너무 신이 나서 물개박수를 쳤어요. 우와, 신난다. 키모 3호, 나는 박준기야. 내가 네 주인이야.
디비딥, 잘 부탁드립니다, 주임님.
좋았어, 키모 3호. 먼저 내 책상에 앉아서 일기를 써주겠어? 준기는 하루에 한 번 일기를 써야 했어요. 일기 쓰기는 준기의 선생님이 내준 숙제였어요.
디비딥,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있었던 일을 말씀해 주십시오.
키모 3호는 연필을 쥐고 쓱쓱 글씨를 썼어요. 그날부터 준기는 숙제를 할 필요가 없었어요. 키모 3호는 준기 대신에 사진을 오려 붙이고 글씨를 쓰고 수학 문제를 풀었어요. 키모 3호가 숙제를 하는 동안 준기는 밖에 나가서 축구를 하거나 블록놀이를 하면서 놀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학교에서 돌아온 준기는 키모 3호에게 모형 비행기를 만드는 숙제를 시키려고 했어요. 키모 3호, 모형 비행기를 만들어줘. 그런데 이상하게도 키모 3호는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키모 3호, 모형 비행기를 만들어달라니까? 아, 오늘 숙제가 많단 말이야. 세종대왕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하고 일기도 써야 해. 키모 3호는 너무나 조용했어요. 팔다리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응? 어떻게 된 거지? 아, 키모 3호가 죽었나 봐. 아빠! 아빠! 키모 3호가 죽었어요. <laughs> 어떡해. 준기는 아빠에게 매달려 엉엉 울었어요. 아빠는 준기의 등을 토닥토닥 두드려 주었어요. 준기야, 키모 3호는 죽은 게 아니야. 지금 고장이 났는데 아빠가 고치려면 시간이 걸린단다. 고장이 났다고? 빨리 고쳐줘. 키모 3호한테 시킬 숙제가 많단 말이야. 준기야, 키모 3호는 너무나 정교한 로봇이라서 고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오늘은 네가 스스로 숙제를 해야 해. 준기는 눈물을 닦고 가방을 풀었어요. 아무래도 오늘은 키모 3호의 도움을 받지 못할 것 같았어요.
모형 비행기를 만드는 일은 어렵지 않았어요. 준기는 원래 모형 비행기를 만드는 것을 좋아해요. 오랜만에 직접 해보니까 지루하지도 않고 아주 재미있었어요. 그런데 일기 쓰는 일은 쉽지 않았어요. 그동안 키모사모에게 글씨 쓰는 일을 전부 맡겼더니 맞춤법도 띄어쓰기도 헷갈렸어요. 글씨도 삐뚤빼뚤 미웠어요. 이씨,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세종대왕에 대해 알아보는 일도 어려웠어요. 키모사모는 척척박사라서 모르는 게 없었는데 준기는 책에서 찾아보고 아빠에게 물어봐야 했어요. 수학 문제지를 푸는 일은 더 어려웠어요. 키모사모는 아무리 큰 숫자도 눈 깜짝할 사이에 계산했는데 준기는 이제 구구단도 다 까먹었어요. 엄마가 와서 문제지 채점을 해보니 10개 중에 2개밖에 풀지 못했어요. 엄마는 화가 많이 났어요. 준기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니? 이렇게 쉬운 문제를 못 풀면 어떡해? 엄마에게 혼이 난 준기가 훌쩍훌쩍 울고 있는데 누군가 등 뒤로 와서 토닥토닥 두드려 주었어요.
디비딥, 울지 마세요, 주임님.
준기가 뒤돌아보니 키모사모가 준기의 등을 두드리며 위로해주고 있었어요. 키모사모, 벌써 다 고쳐진 거야?
디비딥, 네, 주임님.
키모사모, 그동안 네가 숙제를 해줘서 나는 글씨 쓰는 법도 잊어버리고 구구단도 잊어버렸어. 어떡하지?
디비딥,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주임님을 가르쳐 드릴게요. 맞춤법도 가르쳐 드리고 띄어쓰기도 가르쳐 드릴게요. 구구단을 쉽게 외우는 법도 가르쳐 드릴게요.
네가 날 가르친다고? 넌 선생님이 아니잖아.
디비딥, 저는 이제 숙제 로봇이 아닙니다. 주임님의 아빠가 저를 선생님 로봇으로 개조했습니다. 앞으로 저를 키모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세요.
키모 선생님? 그럼 너한테 존댓말도 해야 돼?
디비딥, 당연한 거 아닌가요? 학생은 선생님한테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죠.
아, 내가 마음대로 시키는 로봇이 더 좋은데.
디비딥, 멋대로 행동하면 제가 주임님 부모님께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럼 자리에 앉아서 먼저 일기를 써주세요. 맞춤법은 제가 검사하겠습니다.
준기는 그날부터 키모 선생님의 지도를 받아서 숙제도 일기도 스스로 했어요. 키모 선생님은 엄격하지만 준기가 해야 할 일을 끝내면 함께 축구도 하고 블록놀이도 해주었어요. 잠을 잘 때는 준기가 잠들 때까지 토닥토닥 해주고 준기가 좋아하는 노래도 불러주었어요.
키모 선생님은 준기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가 되었어요. 준기의 아빠는 오늘도 열심히 로봇을 만들어요. 준기 아빠의 꿈은 모든 걸 다 할 줄 아는 로봇을 만드는 거예요.